지금부터 약 40년 전에 부족한 종의 큰 은혜를 받고 성경을 통독하면서 몇 날 며칠 눈이 퉁퉁 붙들어 울면서 은혜를 받는 것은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과 형제들의 상봉 속에서 통곡하는 요셉의 뜨거운 눈물을 대할 때였습니다. 똑같은 신앙생활 하면서 똑같은 예수를 믿으면서 어쩌면 저렇게 우리 예수님을 닮은 인격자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의 신앙과 인격, 그의 섬김과 삶을 닮고 싶고 하나님의 사람 요셉이 한없이 부럽기만 합니다. 요셉은 은 20세기에 팔려왔습니다. 전혀 생소한 도시에 왔습니다. 우상의 도시에 왔습니다. 그것도 노예 신분으로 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신뢰한 신앙은 여호와의 집에 심겨진 종려나무처럼 여전히 빛이 첨첨했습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려왔으나 하나님은 그를 향하여 형통한 사람이었다고 말씀합니다. 형통을 꼭 물질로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요셉은 비록 가진 것이 없고 신분은 노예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향하여 형통한 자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형통은 다른 까닭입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 말씀 보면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영광의 소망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속에 성령님이 거하시고 그분의 지배를 받고 사는 것은 우리 영광이고 소망입니다. 동시에 그것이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입니다. 먼저 요셉의 형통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본문 1절 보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형통의 뜻이 무엇입니까? 앞길이 잘 열리는 것, 잘 되는 것, 성공하는 것입니다. 성공, 이것은 모든 사람들의 꿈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희랍 문화 속에 인간의 네 가지 유형이 등장합니다. 그중 하나가 시지프스인데 제우스의 비밀을 폭로한 죄로 높은 산정으로 영원히 발을 굴려 올려야 하는 벌을 받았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산정까지 올려놓으면 또다시 내려가 영원히 그 일을 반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대부분 사람들이 이 시지프스와 같지 않습니까? 생명과 열정을 다해 거대한 돌덩이 같은 물질과 세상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지만 언제나 만족이 없습니다. 벌어도 벌어도 만족이 없는 끝없는 소유욕. 오늘 우리가 이 성공이나 형통을 소유라고 생각하면 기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유욕은 아무리 가져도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성경 말씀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맺고 사는 것, 이것이 형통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형통과 이 성공의 비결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축복이 인생 최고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본문 3절 말씀 보면 애굽 사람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그랬어요. 보디발 그는 이방 사람입니다. 하나님 알지 못한 우상숭배자예요. 더욱이 하나님 은혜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분명히 하나님 은혜를 볼 수 있었어요. 어떻게 보았습니까? 요셉의 삶을 통해서 보았다는 것입니다. 존 칼빈의 기도처럼 하나님의 사람 요셉도 늘 이렇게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주님, 우리 기도가 말이 아닌 삶이 되게 하시고 죄와 세상을 이루는 능력 있는 기도가 되게 하소서. 아멘. 존경하는 동역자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모든 면에서 부족하고 허물도 많지만 또한 비록 작은 교회에서 목회하지만 성도들이 입을 열 때마다 우리 목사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분이라고, 고백하는 축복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주의 종들은 사랑의 양자들로부터 그 어떤 말보다도 이런 말을 드려야 됩니다. 야, 우리 목사님 참 잘생겼다. 실력 있다. 말 잘한다. 똑똑하다. 이런 말보다는 우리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분이야. 하나님 은총이 임하신 분이야. 하나님 너무나 사랑하신 분이야. 이런 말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노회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노회원들로부터, 특히 노회장을 가까이 하는 임원들로부터 이런 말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총회장은 더욱더 마찬가지입니다. 존경하는 예수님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아니하면 우리의 목회 현장이나 노회와 총회도 형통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총회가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도 이렇게 평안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제는 우리 예수총회가 분열되지 않고 사랑으로 하나 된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예요. 오늘 이 복된 수련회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형통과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지 않으면 배은망덕한 자라고 칼빈 선생은 말씀을 했습니다. 솔라 그라티아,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복된 말입니다. 다음은 요셉의 근면과 성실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본문 4절 보면 요셉이 그의 주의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으로 가정총무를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 손에 위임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겨우 17세입니다. 노예입니다. 당시 노예에게 인간 대접이 없어요. 그런데 그가 얼마나 성실하고 진실하게 했으면 그의 모든 소유를 다 맡기겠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노예 신분이라고 불평하거나 형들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주인을 섬겼습니다. 이 성경 말씀 보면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요셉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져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요셉이 총리가 되고 부친과 형들이 요셉 때문에 애굽에 오게 되고 애굽에서 강한 민족이 되어 출애굽하게 되고 가나안을 점령하는 섭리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요셉이 성실하지 못하여 주인에게 미움을 받았거나 그래서 죽었거나 적당히 눈치껏 살아서 그냥 평범한 인생 살았더라면 이스라엘 역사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사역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엄청난 사실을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9절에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말씀했어요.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이 나를 통해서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너는 나의 택한 그릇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쓰시는 귀한 그릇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행복하게 되는 동역자, 주님께서 귀하신 깨끗한 그릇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판 다윗처럼 주님의 뜻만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요셉의 중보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5절 이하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애굽 사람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에 미친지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되는 엄청난 축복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보디발은 악하고 교만한 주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해서 애굽 사람 집에 복을 내렸다 했어요. 우리 이 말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잘 볼 수 있어요. 첫째, 우리는 요셉처럼 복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요셉처럼 나를 인하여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란 나도 복을 받고 남에게도 복을 나누어주는 것입니다. 성도는 나만의 축복이 아니라 남에게도 복을 나눠주는 진정 크리스찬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시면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에 따른 자들과 함께 지내기 참 좋습니다. 보디발 그는 하나님께 은총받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복을 위해서 심지어도 도둑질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가까이 했기 때문에 요셉을 통해서 보디발의 복을 받는 거예요. 존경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기쁘게 한 사람, 이런 사람과 교제하고 친구가 되어야 됩니다. 공자 유명한 익자사모와 손자사모가 생각이 납니다. 사귀면 좋고 유익된 세 종류의 사람과 사귀면 안 되고 손해된 세 종류의 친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직, 우량, 우다문은 익의요, 우편벽, 우선유, 우편양은 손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정직하고 가까이 할수록 믿음직스럽고 학습과 배울 점이 있는 사람, 나에게 유익이 되고 이런 사람 친구 삼아야 돼요. 그러나 간사하고 아부잘하고 말만 그럴싸한 사람, 나에게 손해가 되니 절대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직, 우량, 우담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친구와 이웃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부주한 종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단독목회 40년을 하면서 구원의 복을 제외한 이 땅의 수많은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무엇이냐 물으면 저는 서슴지 않고 대답합니다. 그것은 사람을 잘 만나는 인복이라는 것입니다. 인복. 부주한 종이 우리 교단의 총회장이 되어 아무런 어려움 없이 우리가 평안 가운데 잘 지내고 있는 것은 첫째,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 둘째는 존경하는 정경 총장님과 총회 임원들, 또 각 노회장들, 모든 여신의 가족들을 제가 잘 만나는 덕분이라고 저는 깊이 깊이 생각을 합니다. 부주한 종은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저 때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40년을 목회하다 은퇴하신 어느 훌륭한 목사님께서 쓰신 글 속에 조심해야 될 사람이라고 이 글을 썼습니다. 1. 말이 많은 사람, 입이 너무 가벼운 사람, 말은 그럴싸한데 내용이 없는 사람.
자기 말만 앞세우고 상대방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그런 사람 조심해야 됩니다. 2. 앞에서 칭찬하고 뒤에서 흉보는 사람. 3. 매사에 반대하는 부정적인 사람. 4. 성질을 감투로 생각하는 사람. 간사하고 깨가 많은 사람. 5. 의도적으로 남을 괴롭히는 사람. 6. 겉과 속이 다른 사람. 지나치게 셈이 많고 시기심이 많은 사람. 7. 말로만 두드려치고 일은 하지 않는 사람. 8. 남을 대접하지 않고 대접받기만 좋아하는 사람. 9. 세상과 물질 돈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 10. 감정과 혈기를 절제하지 못하고 인내심이 없는 사람. 11. 지나치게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 12. 고집과 아집과 독식이 너무 강한 사람이라고 그분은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동감이십니까? 조용하시네. 동의하십니까? 둘 다이십니까? 여러분들은 전도사님은 하나부터 열둘까지 어디에 좀 가까운 사람 같아요? 조용하십니다. 실제는 내가 받은 축복과 형통을 나에게 돌리지 않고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호대가리 형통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잘됐다 하면 얼마나 잘못되고 우스운 일입니까? 너무너무 사랑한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의 성공은 당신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해서 내가 이렇게 덤으로 복을 받고 있는 거예요. 내가 시집 참 잘한 것 같아요. 당신과 결혼한 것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대하는 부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처럼 내가 가진 축복을 다른 사람 때문에 얻었다고 고백할 때 인간관계가 얼마나 아름답게 되겠습니까? 우리 예신의 모든 지교에도 노예도 총회도 이런 대화가 오고 갈 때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외신이 될까요? 그렇습니다. My everything is the grace of God and thanks to you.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당신 덕분입니다. 한번 제 손을 따라합시다. 나의 모든 것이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당신 덕분입니다. 소리가 안 나오네요. 다시 한번 옆 사람하고 당신 덕분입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유대인 정신과 의사 빅토르 프랑클은 독일 비밀경찰 게슈타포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걸 다 빼앗겼습니다. 가족, 의사면허증, 입고 있는 옷 다 빼앗겼습니다. 차고 있는 손목시계, 마지막 결혼 반지까지 다 빼앗겼어요. 이 빅토르 프랑클이 마지막 결혼 반지를 빼주면서 문득 머리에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Even if you take them all, I cannot take away the faith in my heart. The faith in my heart. 너희가 다 빼앗아가도 내 마음속에 있는 이 신앙만은 빼앗을 수 없다. Faith in my heart. 그렇습니다. 환경이 바꿔지고 고통스러운 환난이 와서 모든 걸 다 잃어버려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신앙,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사실만 잊지 않는다면 어떤 고난 속에서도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 시대라 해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요셉처럼 우리도 형통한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의 모든 직계와 노예, 그리고 총회도 형통한 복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49장 20절 말씀 보면 요셉은 무성한 가지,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이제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담을 넘는 무성한 가지가 되어 한국교회 장자 교회가 되어야 될 것이고 반드시 그런 축복받을 줄로 믿습니다. 세계로 뻗어가는 우리 예수님이 꼭 돼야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동자 여러분, 우리 모두 요셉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의 인격이 우리의 인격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의 섬김이 우리의 섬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의 지혜가 우리의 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의 사랑이 우리의 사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의 눈물이 우리의 눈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의 비전이 우리의 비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존경하는 웨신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곧 형통이고 소복에 복받는 길입니다. 그 복을 나도 받고 다른 사람에게 풍성히 나누어주는 복의 고랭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임마누엘 요셉이 되시기를, 임마누엘 예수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